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 요번에 코오롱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 코오롱 티슈진도 그렇고, 지금 현재 개판가로 전일 마무리가 되었죠. 자, 근데 일단 요번에 그 개판가로 마무리된 이유부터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번에 이제 뭐 그 코오롱에서 이제 생산하는 티슈진 그거 티슈진은 그 인간의 연골 세포를 실험해서 배양해 가지고 이제 사람에게 재주입하는 형태로 치료하는 이제 세포 치료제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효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 이 TGF 베타라는 유전자를 이제 세포에 주입을 하고, 그리고 유전자가 들어가지 않는 세포와 유전자가 삽입된 세포를 이제 3대1 비율로 섞어서 이제 사람에게 이제 주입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제 TGF 베타가 들어간 이제 유전자 연골 세포라는 거죠. 이 유전자는 이제 저절로 세포에 들어가지 않고, 이 경우는 이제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넣어서 세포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된 원인이 뭐냐면은, 요번에 이제 미국의 임상 3상을 진행하려고 이제 FDA에 승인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검증하는 차원에서 보니까 과거에 이제 나왔던 그 데이터와 지금의 데이터가 다르다는 거죠. 이제 과거에는 이제 연골세포라고 알고 있었는데, 근데 요번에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니까 이게 연골세포가 아니라 이제 신장세포다라는 걸로 해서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사실 지금 현재 코오롱 입장은 뭐냐면은, 이제 세포를 인체에 주입해서 지금 뭐 별다른 이상이 없기 때문에 괜찮지 않냐라고 하는 이제 부분인데, 이게 지금 괜찮긴 하지만 요게 그 세포가 쉽게 죽지 않는 이제 바이러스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대해서도 앞으로 지금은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은 만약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치유하기도 또 되게 난처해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서로 이제 공방을 오고 가고 있는데, 일단 이게 근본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된 거는 이제 미국의 FDA 승인을 하기 위해서 3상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런 이제 데이터가 달라진 부분들. 근데 이 데이터가 달라진 게 이유가 뭐냐면은, 과거에 이제 이게 코오롱이 이제 처음에 이제 이거를 분석했던 당시가 2004년도라고 해요. 2004년도면은 지금으로부터 이제 15년 전이죠. 15년 전 그 기술과 지금 요번에 그 분석한 기술을 봤을 때는 요번에 이제 기술적으로도 뭐 과학적으로도 이제 발전이 상당히 많이 되었다라는 거죠. 15년 동안의 그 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는 이게 잘못돼서 판단한 게 아니라 이제 과거 기술력에 대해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세분화가 되면서 좀 달라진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요번에 뭐 이제 그런 문제를 제시하면서 갭하락이 나왔는데, 근데 요게 이제 앞으로 다시 한번 더 코오롱에서 검증을 하게 된다면은 이건 다시 한번 더 무리 없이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게 지금 그 현재 주력으로 코오롱 티슈진이 밀고 있던 제품에 대해서 이제 아예 문제를 제기한 거였는데 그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다시 한번 더 그 기업 가치는 올라오기 마련이라는 거죠. 다만 요번에 이제 많이 빠진 물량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전 가격까지는 회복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은 일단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추가적으로 지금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니까 일단 그리고 아무래도 저도 그렇고 지금 현재 이 보고 계시는 투자자들도 아무래도 전문성을 가지고 이 기업을 보시는 분들이 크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단 결과가 어찌 나올지 어떻게 흘러나올지 모르니까 좀 더 지켜보면서 일단 팩트를 가지고 좀 투자 포인트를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 일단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단 지금 그 갭하락 나왔다고 해서 추가적으로 매수 들어가기는 좀 너무 위험 리스크가 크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조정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런 이제 자료들을 나오는 시점에서 그런 자료들을 보고 이제 납득이 된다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에 들어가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좀 더 그냥 다른 종목들을 찾거나 하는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개인적으로는 뭐 지금 내용들을 쭉 살펴봤을 때 코오롱이 그 이제 뭐 연골세포였는데 이게 신장세포랑 달라졌다라는 부분들은 좀 문제가 되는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제약바이오의 뭐 이제 규제가 좀 더 강화가 된다거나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뭐 그 임상 실험에서 크게 뭐 문제가 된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이게 아예 크게 그런 지금 현재 그러니까 코오롱이 이거를 이제 입증을 할 수 있냐 없냐, 그러니까 앞으로 요거에 대해서 계속 임상을 진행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지금은 뭐 투자 포인트를 잡기보다는 좀 더 이제 결과들을 앞으로 어떻게 어떤 소식들이 나오는지 살펴보고 공략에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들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번에 코오롱 그룹들이 이제 뭐 개파락이 나오다 보니까 너무 많이 빠진 것 같다라고 해서 매수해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이 되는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우리는 이제 도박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확률 게임, 그러니까 확률이 높은 쪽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이렇게 나와 있는 재료들이 없기 때문에 너무 이게 그냥 단순히 지금 매매하는 건 단순히 이제 찍기밖에 더 찍는 거나 다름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은 좀 더 지켜보면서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저도 소식들 살펴보면서 공략 이야기 드려볼 생각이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서 잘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는 내용들, 그리고 투자 포인트를 잡아볼 만한 움직임들이나 특징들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번 더 카톡이라던가 아니면 영상으로 이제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고, 지금 현재 뭐 인보사 판매 중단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걸 준비하는데 뭐 하루 이틀 만에 뭐 바로 준비될 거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그래서 다시 미국의 그 임상 승인도 계속 진행을 하려면은 조금 이제 좀 더 이제 기간이 필요할 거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이번 4월 달은 좀 더 계속해서 지금 관망하면서 이런 것들 좀 정보들, 이제 우리가 몰랐던 이 코오롱 티슈진에 대해서 수익 구조라던가 그 사업 내용이라던가 일단 살펴보기에 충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살펴보고 나서 그 다음에 투자 포인트를 잡아도 늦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고, 물론 이제 뭐 기술적으로 급락이 나와서 단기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는 거라면은 단순히 이제 이런 그 사업 내용에 달리 하고 기술적으로 보고 들어가는 거라면은 뭐 짧게 뭐 대응 잡고 해도 되겠지만은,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일단 리스크들을 줄여가면서 정보를 제공해 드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들 잘 살펴보고 다시 한번 더 영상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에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뭐 말씀드리자면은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 시점이 언제인지가 중요할 것 같고, 일단 그런 부분들 포인트 잡아서 우리 같이 잘 공략을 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